오늘 정말 다양한 기록들이 잔뜩 쏟아져 내리고 있는 53회 KBS배 전국 육상경기대회 이어지는 종목 100m 남자 대학 일반부의 결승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상은 남자 초등학교, 여자 초등학교 100m 종목에 대한 시상식이었습니다. 시상에는 강원육상연맹, 올해 비에사 다니엘 안산시청.
안산시청의 비회사 다니엘 가사마 100m 남자부 결승전 출발합니다.
자, 김태우 선수 4레인 스타트는 제일 좋았어요.
자, 김태우 빠르고요.
자, 비에사고요.
김시온도 빠릅니다.
비에사.
비회사의 역전! 비회사의 가속도! 비회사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자, 비에사 다니엘 가시마. 자, 비에사 선수의 최고 기록은
이어서 순서에서는 남자 중학교, 여자 중학교 100m 종목에 대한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10초 44. 고등학교 3학년 때 세웠던 기록이거든요.
네.
시상에는 강원육상연맹 신재필 운영위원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기록이 저는 예상되는데요.
11초 15.
자, 남자 대학 일반부 100m 결승 최종 기록을 살펴보고
은메달
오!
계십니다.
이건호 부산부신중학교 10초 99.
안산시청의 비회사 다니엘 가사마 10초 29, 2025년 새롭게 떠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메달 원형진 온양용화중학교 10초.